그만하면 됐어. 아, 생각보다 체력 관리를 잘해서 오셨군. 드디어 내 고국에 돌아왔군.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누구더냐? 아, 각시들이로군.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 오케이. 자, Welcome to Korea. 자, 한국에 왔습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네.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종착역은 한국입니다. 어, 어떻게 막걸리 한 잔 시원하게 드셨습니까? 한량가도 시원하게 들으셨습니까? 아, 저도 시원, 어, 시원하게, 어, 잠깐만, 어, 시, 시원하게, 어, 어, 시원하게 불렀는데, 어, 잠깐만, 어, 잠깐만요, 잠시만요, 어, 죄송해요, 어, 어, 뭐지? 아, 이거 다들 아시는 그거예요. 다들 아시는 그건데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자, 오 초만 살려주세요. 오 초. 자, 이 초만 더. 자, 이렇게 나타나네요. 거의 뭐 이렇게 짧은 시간에 이 정도 갈아입으면 빨리 갈아입는 거 아닌가요? 그죠? 뭐라고요? 뒤에 다 뭐라고? 아, 다 걸렸다고요? 뒤에 옷이 빠져가지고 많이 보여요? 이렇게 하면 돼요? 됐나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내 옷 매무새까지 이렇게 챙겨주니라고 이뻐 죽겠네.
여러분을 이제 한국에서 가장 핫한 곳으로 모실 텐데요. 어떻게 저랑 하, 같이 핫해질 준비 되셨습니까? 네! 진짜로요? 네! 지금 살짝 이제 궁둥이 좀 배기죠? 네! 일어나시면 돼요. 어... 여기저기서 곡소리가 들리네요. 에이, 그 정도는 아니시잖아요. 그죠? 보니까는 다 저랑 뭐 얼마 차이 안 나는 것처럼 다 보이시는데. 그러니까 제 또래 같은데 다. 그죠? 네! 즐길 준비 됐습니까? 네! 진짜로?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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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here we go.